예? 예?
마이클 잭슨! 예! 뭐 발을 이렇게 많이 빼.
뭔가 익숙한.
이제 KPOP Demon Hunters의 이제 진우님을 한번 시청자들한테 가르쳐줘야 되니까 약간 하고 왔는데 어떠세요?
약간 흐리게 보면 비슷해.
<laughs> 근데 나 댓글에서 진우는 건드리지 말자.
아,
<laughs> 이제 닮았다는 거 아니고요. 예, 이제 한번 따라 해볼 수 있잖아요. 맞죠? 따라 해본 겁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그래서 뭐 이제 가르쳐 드리면 되나요?
그 전에 오늘 시청자분들뿐만 아니라 한 분을 모셔서 함께 춰보려고 하는데
근데 섭외가 안 됐잖아.
또 준비를 했지.
아, 섭외를 해놨다고? 누굴?
곧 공개할 건데
<laughs> 아, 나 몰래 섭외를 해놓은 거야? <laughs>
바로 등장시켜 보겠습니다. 게스트분 나와주세요.
와! <laughs> 예? 예? <laughs>
화채 먹방 84만 팔로워 에이미, 유튜브, 틱톡 모든 채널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수마일과는 타 채널에서 처음 만난 동갑내기 친구. 과연 오늘 에이미는 몸치 탈출을 할 수 있을지?
제가 사실 또 유명한 몸치거든요. 그래서 오늘 수마일님께 좀 춤을 배워보려고 왔는데 사실 오늘 컨셉이 KPOP Demon Hunters 그거의 미라 <laughs> 느낌을 했는데 나 오늘 꾸미고 나왔는데 약간 그 랄랄님 부캐 중에 그 새로 나온 여기 이마
네. 와. 네. 와우. 미와? 미와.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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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수분.
랄랄?
<laughs>
그래서 오늘 컨셉은 네.
아, 저요? 그 전에 소개를 한번.
아!
<laughs>
아, you don't know me? <laughs> 아, 저는 에이미라고 하고요.
와우.
Creator, Instagrammer, TikToker, YouTuber in Amy입니다.
와. 아, 너무 귀한 발걸음 해주셔가지고.
아, 오는 데까지 좀 힘들었습니다.
최근에 인스타 100만을, 와, 근데, 와, 진짜 140만?
네. 아! 170.
아니 그때 옛날에 그 민우 형이랑 촬영할 때, 그때 몇 만이셨어요?
<laughs> 네. 네네네. 네. 그때는 100만도 안 됐을 때죠.
한 6개월도 안 됐는데 170, 어떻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170 맞나요? <laughs> 모르겠다.
<laughs> 하도 올라가니까 이제 확인 안 하시는 그런 스타일.
아. <laughs> 농담, 농담.
<laughs> 약간 어떻게, 아니 뭐 때문에 그렇게 됐어요?
관리 영상을 올리잖아요.
바세린.
에, 그거!
네, 그 광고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광고일 수가 없죠. 무슨 광고인가요? 바세린?
바세린 광고.
들어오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은 어쨌든 춤을 제가 에이미님을 가르쳐드리면 되는 거죠?
감당 가능하시겠어요?
그 춤 춰보셨어요?
아니, TT 배우는데도 좀 걸렸어요.
저는 약간 full이 나오는 춤은 못 춰요.
네.
상체만 나오는 약간 그런 동작들?
약간 예쁜 척하는 그런 느낌.
아니, <laughs> excuse me, 오늘 왜 이러시죠? <laughs>
그런 건 하시는데 전체는 안 해봤다.
네. 보통 내가 춤을 좀 웃기다라는 반응이 많이 나와요.
근데 오늘 배우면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제가 또 발레를 10년 넘게, 현대무용도 10년 넘게 같이 했었거든요.
와우. 근데 어떻게?
그리고
네, 그럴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춤이 다르다니까.
<laughs> 아니, 그럴 수 있는데.
아까부터 자꾸 그러는데, 아니.
오늘 배울 거는 이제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타자보이즈라는 남자 아이돌 나오거든요.
알죠?
거기에 이제 맨 처음 나오는 곡이 Soda Pop.
소라파 빰빠라빰빰.
오, 완전 모르시는데? <laughs> 한번 배워볼까요?
가봅시다.
음료수요, 음료수. 자, 음료수를 나만의 soda pop 착 하고 오른손에 손목을 잡아줍니다. 잡아주고 다리를 벌리면서 왼쪽으로.
잠깐.
1 and 2 and 3, 4, 5까지 하면 어려운 거 끝났어요.
One and two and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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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 다음 오른발을 가운데로 데리고 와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치, 그치. 오른발 가운데로 데리고 오면서 갖다 대고 왼발 하면서 왼쪽 어깨. 그쵸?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왼쪽 어깨. 그쵸?
이거 맞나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약간 That's right. 그런 vibe. 그 다음 왼발을 뒤로 빼줄 겁니다. 왼발을 이렇게 빼줄 거예요.
아, 뭐 발을 이렇게 많이 빼.
빼주는데 어깨가 내려가요. 그쵸? 내려가는데 하나, 둘, 셋. 그쵸?
오, oh yeah.
오, 그 vibe. Vibe예요. 춤은 vibe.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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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Oh yeah. 마이클 잭슨.
갑니다. 오케이.
Yeah.
네, 손을 들어서 오른손을 밑으로 칠 거예요. 밑으로. 그쵸? 근데 왼손은 살짝 올라가고 약간 이렇게 치는 거예요. 오른발을 뒤로. 그쵸? 오른발 차면서 자, 이렇게 들어볼까요? 들고 착, 착, 착.
Oh my God. What?
Oh my god, oh my god. 이거만 진짜 끝나.
잠깐만.
오른발 요렇게 차면 얘가 끌려오잖아요. 오, 그쵸, 그쵸. 그래서 그 상태로 와. 그대로 돌려서 잡아주고 soda pop 끝.
Yo.
Wow.
<laughs> 전혀 박자가 안 맞는데?
뒤는 잘 맞다. 하고 이거 할 때 오른발 밟으시는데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하는데 이 서 있던 센터를 지키는.
약간 시작이나 엔딩에 뭔가 미라랑 진우니까 그런 뭔가 싸움 컨셉이.
죄송합니다.
괜찮은데? 한 번 더 해볼까요?
와, I like this one.
이거 아, 좋은데요.
이거 좋아요. 씁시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지금 땀 봐.
와, 진짜.
간단하게 오늘 소감 한 말씀.
일단 굉장히 잘 가르쳐요.
오!
<laughs> 정말 약간 자신감을 불어넣었다고 해야 되나? 애들 가르쳐줄 때 매보다는 칭찬이 약이거든요. 나는 내가 이 춤을 출 거라고 생각을 못 했거든요. 근데 어쨌든 내일 또 이제 미라 이런 촬영을 또 하는데 내일 이런 동작을 좀 추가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다른 몸치분들에게도 이 프로그램 추천하시나요?
네, 몸치여서 요즘 나오는 챌린지를 할 수가 없다, 하지만 도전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수마일실 추천드립니다.
와우! 시간당 99,000원.
자, 오늘 소감.
사실 이 콘텐츠 처음이잖아요. 처음인데 약간 너무 너무 멈추면 어떡하나 살짝 걱정했는데 와, 너무 잘 췄어요 진짜로. 역시 10년 무용 배운 사람은 다르다. 제가 좀 잘 가르치는 것 같아요. 좀 재능이
고생했고 다음 컨텐츠는 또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다른 몸치를 찾아보겠습니다.
몸치분 연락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